평창 휴게소에서 잠시 쉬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연비는 십칠 점 칠을 찍고 있어요. 네. 부드럽게 타고 올라갑니다. 예전에 제가 연비를 이 차를 가지고 이십육을 찍었었거든요. 그 강원도 올라갈 때 에코 모드로 주행을 하고 있고, 이 차 지금 강원도 동해까지 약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달려야 되거든요. 이백 킬로미터 달리면 한 도착 시간이 여섯 시 정도 될 것 같아요. 여섯 시에 강원도 동해 휴게소에서 그 뭐 차량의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한 것들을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에코 모드로 지금 주행하고 있는데도 어, 차량의 속도감이나 이런 것들이 아, 아주 그 날렵하다. 이건 사람이 시각적인 거나 뭐 촉각 이런 걸로 이제 느낄 수가 있는데 시속 한 백 킬로미터가 넘거든요. 그런데 아, 이런 워낙 그 차량의 안정감이 좋다 보니까 바로 옆에 이제 엑스엠쓰리 모델, 예전, 어, 모델에 이제 가고 있는데, 그 지금 이 알핀 같은 경우에는 이 고성능 주행할 수 있는 알핀 브랜드의 특징을 고스란히 잘 살려서 그런 걸 아주 잘 키워놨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수한 속도감을 좀 자랑하고 있고, 굳이 스포츠 모드를 안 해도 에코 모드 상황에서도 이게 워낙 엔진 자체가 주행하기 아주 그 최적화된, 그러니까 효율도 좋을 뿐만 아니라 어, 구동할 때에 빨리빨리 구동할 수 있는 그 구동력을 이어주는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우수하기 때문에, 어, 응답 속도가 되게 빨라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, 어, 뭐 기어비라든지 아니면은 가속력, 가속성 이런 성능이 아주 우수하다, 이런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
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.
네, 이거는 지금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됐는데 제가 네이버 내비를 이렇게 이제 어, 어, 음성을 남성으로 해놨어요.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<laughs> 근데 목소리 좀 괜찮지 않아요? 네. 아주 좋습니다. 이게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근데 에스프리 알핀이 속지, 어, 주행하기 참 빠릿하고 좋은 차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, 지금 운전석에서 느낄 때 에스프리 알핀의 이 한정 이백구십 대 한정의 저 플레이트가 그런 걸 느낄 수가 있어요. 되게 거친 표현으로 잘 마감이 되어 있는데, 어, 요 부분이 아주 표현력이 아주 우수합니다. 이 클러스터 화면의 그 그래픽이 변경이 되면서 좀 더 시각적이고 좀 더 집중적이고 주목도 있는 그런 컨셉으로, 어, 클러스터의 유아이가 변경이 됐기 때문에.